안녕하세요. 저는 대전광역시 사회적자본지원센터 마을성장팀에서 일하고 있는 오민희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마을리빙랩 시범 지원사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리빙랩이란 무엇일까요? 마을 리빙랩은 마을 계획 수립을 통해 도출된 의제를 중심으로 마을 주민이 연구자가 되어 다양한 주체, 행정 혹은 전문가와 함께 해당 문제를 주민 스스로 해결하는 사업입니다. 여기서 마을의 문제는 왜 주민이 스스로 해결해야 할까요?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농촌 마을의 쓰레기 문제와 주택가가 있는 도시에서의 쓰레기 문제는 발생하는 원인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해결하는 방법도 달라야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의 해결 방식은 획일적인 방식이었기 때문에 실제로 그 마을에 살고 있는 주민이 함께 문제 해결 과정에 참여를 해서 그 마을에 맞는 해결 방법을 같이 도출해서 도입을 해야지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일부 주민이 아니라 여러분이 마을계획 수립에서 하셨던 것처럼 다양한 주민들과 함께 논의하고 함께 해결하는 과정을 거쳤을 때에 정말 주민들에 대한 주체성이 향상되고 주민들의 역량이 강화되고 그리고 문제를 정말로 본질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 아래에 있는 키워드처럼 현장 중심, 주민 주체성, 주민 역량 강화, 다양한 관계망, 사회적 가치, 공동생산, 이러한 가치들을 품고 있는 것이 바로 마을 리빙랩 사업입니다. 네, 이렇게 리빙랩을 추진하기 위해서 핵심 추진 주체는 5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마을 공동체가 가장 중심이 되어야겠죠. 마을계획 수립 사업에서 문제를 발굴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주축에 있는, 중심에 있는 것이 마을 공동체이고요. 또 가장 중요한 주체 중에 하나는 바로 행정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해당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 구청의 담당 부서나 그리고 행정복지센터 등 문제 해결에 대한 행정적 지원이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을 공동체와 행정이 함께 협업을 하는 것이 마을 리빙랩 사업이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이 전문가가 결합이 되어야 된다는 점인데요. 그동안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은 조금 단순하거나 혹은 그동안 했었던 방법대로 해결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문제 해결 방식과는 좀 다른 새로운 방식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전문가가 꼭 결합을 해서 조금 더 새롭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좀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주는 전문가가 함께 결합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지원해줄 저희 사회적 자본지원센터, 그리고 리빙랩 현장을 더 밀착해서 지원을 할 코디네이터, 이렇게 5 리빙랩 사업을 핵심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네, 저희 센터에서 본격적으로 2018년도부터 리빙랩 사업을 지원을 했는데요. 저희 센터에서 지원했던 마을 리빙랩 사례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네, 그 중에 한 가지 2018년도 대덕구 법동에서 지원을 했었던 리빙랩 사례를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때 가로수가 은행나무로 법동에 이렇게 쭉 있었는데 그 은행나무 열매가 바닥에 떨어지면서 사람들이 밟으면서 악취가 되게 많이 났던 것이 마을 주민들에게는 불편한 점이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리빙랩 사업으로 지원을 하셔서 은행나무를 베는 것이 아니라 은행나무는 그대로 가로수로 두고 여기에 있는 열매들을 좀 모아서 사람들이 밟지 않도록 모아서 좀 수거할 수 있는 형태로 마을 주민분들과 전문가와 행정이 같이 머리를 맞대서 해결 방법을 찾아내서 이렇게 문제를 좀 해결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는 만년동이랑 신성동에서 마을의 문제를 마을계획 수립으로 도출된 마을의 문제를 해결했던 사례가 있고요. 작년에도 마을계획 수립에서 나왔던 의제를 실제로 해결까지 했던 사례, 내동 사례가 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2021년 마을 리빙랩 시범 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기간은 2021년 7월부터 11월까지 약 5개월간 진행이 되고요. 사업 대상은 2019년부터 2021년까지 공동체 마을계획 수립 사업으로 의제를 도출한 신규 공동체 5개입니다. 공고 기간은 5월 11일 화요일부터 6월 4일 금요일 6시까지고요. 사업 신청 기간은 동일합니다. 6월 4일 금요일 6시까지 접수를 받으니까 시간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지원 사항으로는 공동체별 700만 원의 공모사업비가 지원이 되고요. 이때 자부담 비율은 5% 이상입니다. 의무로 편성하셔야 하고요. 마을에서 리빙랩 사업을 현장에서 밀접하게 지원을 할 코디네이터가 마을별 한 명씩 지원이 되고, 이 리빙랩 과정에서 도출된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한 문제 해결 비용은 별도로 지원을 하는데요. 이것은 사업 내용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유의하셔야 될 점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사업의 제외 대상인데요. 동일한 사업으로 기존의 공모사업비를 받고 있거나 지원을 하실 예정일 경우는 중복이기 때문에 지원을 하실 수가 없고요. 대전형 좋은 마을 만들기 사업, 자치구에서 진행되고 있는 모이자, 해보자, 가꾸자 사업, 이런 사업들을 받고 있는 분들, 그리고 풀뿌리 미디어 사업에 선정된 공동체는 중복 지원이기 때문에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 20년도에 저희 센터에서 진행했던 마을 리빙랩 사업에 참여를 했었던 공동체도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리빙랩 사업에 참여자를 구성을 하실 때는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문제를 정말 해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의제의 타당성 및 실현성을 제고하기 위해 가급적이면 동행정복지센터와 함께 구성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선정이 된다면 월 1회 월례회의나 교육에 반드시 참여하셔야 합니다. 공모의 과정은 이렇습니다. 네, 지금 사업 접수를 받고 있는 기간이고요. 6월 4일 아까 말씀드렸듯이 6시까지 꼭 접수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전문가 서면 심사를 거쳐서 1차 서면 심사의 결과 발표를 6월 9일 수요일에 저희가 홈페이지와 개별 연락을 통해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1차 서면 심사에 선정된 공동체들은 전문가 컨설팅을 받게 되는데요. 전문 멘토를 저희가 매칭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전문 멘토에게 컨설팅을 받아서 보다 좀 실현 가능성이 있는 마을 리빙랩의 실행 계획을 세우시게 되고 그것을 토대로 2차 계획서를 작성을 하시는데요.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6월 23일 수요일에 최종 PPT 대면 심사를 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된 것으로 이제 선정을 한 최종 결과는 6월 24일 목요일에 발표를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이후에 저희와 협약을 거친 뒤에 본격적인 사업은 7월에서 11월 5개월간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 문제 해결, 리빙랩 과정을 저희가 좀 구체적으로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과정으로 이제 앞으로 선정이 되신다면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마을의 리빙랩 협의체를 구성을 하셔야 돼요. 마을계획 수립 사업에서도 마을계획단을 구성을 하셨잖아요. 일부 공동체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주민분들이 이 문제 해결 과정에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마을 안에 협의체를 구성한다는 홍보도 하시고 새롭게 구성을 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의견 수렴 공론장을 마을 안에서 개최를 하시는데요. 그 해당 문제에 대한 다양한 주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한 마을 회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의견 수렴 공론장을 개최를 한 뒤에 마을 조사를 하시는데요. 마을 계획 수립 사업에서 했었던 조사보다 조금 더 심층적인 조사를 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뭐 설문조사를 하거나 아니면 그 문제에 대한 어떤 타당성을 현장에서 조사하는 현장 조사를 하시거나 혹은 타 지역에 탐방을 해서 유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탐방을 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마을 조사를 하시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전문가와 행정과 함께 그동안에 거쳤던 그런 과정들을 바탕으로 아이디어를 도출을 하시는 거예요. 이때는 이제 단기적인 문제 해결 방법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좀 더 장기적인 문제 해결 방법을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문제 해결 방법을 실험해 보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법동에서 은행나무 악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망을 설치한다든지 이런 식의 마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험을 해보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동안의 과정을 민과 관이 함께 했고 이 민과 관이 앞으로 어떻게 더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를 하기 위한 토론회를 하고 그간의 과정에 대한 성과를 공유하는 성과 공유회를 진행하시면서 이제 향후 계획을 세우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을 리빙랩 사업을 추진을 하시면 되고요. 네, 사업 신청 방법에 대한 안내를 드릴게요. 저희 신청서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대표자, 사업 담당자, 회계 담당자는 3명으로 반드시 구성을 하셔서 필수 작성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치구에서 진행하는 공동체 활성화 공모사업에 이 세 분 중에 한 명이 참여를 하고 있거나 풀뿌리 미디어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지 아닌지 중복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좀 빠뜨리시는데요. 대표자의 서명 혹은 날인을 반드시 하신 것을 스캔을 해서 주셔야 됩니다. 주민 모임 단체 소개서란에 하단에 보면은 2021년도에 동일 혹은 유사 사업으로 타기관의 지원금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표시를 하게 되어 있는데, 유사한 사업을 받고 있지 않은지, 주민참여 예산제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자치구의 공모사업이라든지 이미 공모사업을 받고 있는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주민참여 명부에는 10명을 작성을 하시고요. 이때 이제 직계 가족은 안 돼요. 그래서 한 가구당 한 명만 작성을 해주시고요. 이때 이제 각각 마을에 어떤 단체에 소속이 되어 있는지 단체명을 기재해 주시고, 그리고 이 리빙랩 사업에서 어떤 역할을 하실 계획이신지도 역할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대표자, 회계 담당자, 사업 담당자 이외에 내부적으로 홍보를 할 사람을 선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단순 참여자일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역할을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는 추후에 자필 서명된 원본을 제출하셔야 하기 때문에 10분 모두 다 서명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 계획서를 쓰실 때는요, 첫 번째 페이지에는 마을 계획 수립에서 발굴된 의제를 중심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 의제 중심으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까 세부 사업을 계획을 하시게 될 텐데, 이때는 제가 앞에서 설명했던 리빙랩의 추진 단계가 있잖아요. 뭐 협의체를 구성하고 마을 조사를 하고 토론회를 하고 이러한 추진 단계 중심으로 계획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산서에는요, 보조금 700만 원 기재해 주시면 되고 자부담은 5% 이상 의무 편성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5% 이상 금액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활동비는 대표자, 사업 담당자, 회계 담당자 중 2인까지 지급 가능합니다. 근데 이 2인은 보조금 사업비의 총 30%까지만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2인 합쳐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 감안해서 활동비를 책정해 주시면 되고요. 식비와 다과비는 세부사업 1, 2, 3, 4에 들어갈 식비와 다과비는 그 세부사업 1, 2, 3, 4란에 기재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식비와 다과비도 보조금 사업비의 30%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네, 접수 기간은 6월 4일 금요일 6시까지입니다. 꼭 시간 지켜주시고요. 접수하는 방법은 앞에 그 신청서를 스캔을 하셔서 이메일로 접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공동체 공모사업 사이트에서 온라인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은 우편 방문 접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접수 서류는 공동체 공모사업 사이트 혹은 저희 센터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온라인으로 접수를 하실 때에는 날인이 포함된 스캔 파일을 접수를 하시고 추후에는 원본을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접수를 하신 뒤에는 저희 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접수가 되었는지 확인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주 하시는 질문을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문제 해결 비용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는 공모사업비 700만 원과는 별도로 그 공모사업 과정 안에서 도출된 리빙랩 과정에서 도출된 아이디어를 실제로 해결하기 위해서 지원이 되는 별도의 예산이고요. 단체증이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는 지금 마을계획 수립 사업에서는 여러분들이 단체증을 만들지 않으셔도 됐었잖아요. 그래서 사업이 선정되면은 선정된 팀은 협약할 때 단체 등록증, 고유번호증을 만드셔서 제출을 하시고 추후에 단체 통장을 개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1차 서면 심사 후에 컨설팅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냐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는 1차 서면 심사 후 컨설팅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냐면 마을 특성에 맞게 실행 방법을 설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별도의 전문가를 매칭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분과 한 2번 정도 만나서 컨설팅을 받으셔서 조금 더 사업 계획을 실현 가능성이 있는 사업 계획으로 다시 수정을 하셔서 최종 계획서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공모사업의 중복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요. 유사 혹은 동일 지원 사업 혹은 대전시 공동체 활성화 공모사업, 자치구에서 진행하고 있는 해보자, 모이자 이런 사업들이나 풀뿌리 미디어 활성화 사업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공동체 명이 다르더라도 이 사업들의 대표자, 사업 담당자, 회계 담당자 3인 중 1명이라도 참여를 하고 있으면 지원이 불가합니다. 자부담 사업비는 필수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요. 이 공모사업은 주민들의 자발적인 공동체 활동의 마중물인 사업입니다. 그리고 자부담 사업비는 공동체의 자립과 지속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보조금 총액의 5% 이상 금액은 자부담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가족이 함께 사업 참여자로 신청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을 간혹 하시는데요. 주민 참여 명부에 직계 가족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한 가구에는 한 명만 주민 참여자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 참여자 명부에 들어가 있지 않더라도 직계 가족에게 강사비 및 활동비 혹은 직계 가족이 대표자로 있는 사업체에 구매를 하거나 소비를 하는 활동도 불가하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을 리빙랩 시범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어질 질의응답 시간에서 이야기하겠고요. 저희 센터에 전화 언제든지 저희 센터에 전화 주셔서 전화 상담 혹은 센터에 내방하시거나 그리고 아니면 저희가 현장에 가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사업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